가보자. 감사합니다. 제가 지금 그 뭐지 새벽에 술 한잔 해가지고 사실 아직까지 술 뭐, 마시는 중이라 제가 게임하다가 제가 텐션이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은 좀 그거 해주세요. 감안해주세요. 아, 약간 <laughs> 정말 습관 속 알코올이 된 것 같아요. 진짜로. 이 정도면 진짜. 좋구만. 술을 어떻게 안 먹어? 술을 어떻게 안 먹어? 먹어야 돼. 아침에 마셔야 건강한 거예요. 가보자. 가보자. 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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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.
내 주변을 조심하라고. 차원문이 고장났거든.
<laughs> 가보자.
아, 투자금만 날렸지.
오늘부터 다이아 가보는 거야. 가자.
출동.
와, 살려줘요.
한놈 터치.
아니, 근데 스카이 왜 나갔냐? 왜 꼭 이렇게 일한다고 나가? 진짜 어이가 없네. 그만해! 나 좀 그만 괴롭혀! 제발!
이쪽이야.
빨리 들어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아니잖아.
하하하. 메롱.
눈을 가려주지.
아, 하지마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지마! 아자자! 아자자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! 빨리 좀 들어와! 체임버야! 하루 종일 두드려 맞는데 안 들어와, 왜? 그래도 이기면 된 거 아닐까요? 맞아요. 제가 지금 술 먹어서 좀, 지금 조금 흥분 상태. 쏘리? 알코올 이슈. 술을 좀 먹다 보니 술 먹을 때 약간 아, 슬프다라는 생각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요즘에는 화가 난, 화가 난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오, 잘하네 체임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야! 야, 여기 있다.
에이,
뭐야, 체임버 잘하네? 응, 근데 상대팀 권총 라운드 인정 못해.
Hey Sky, hey Sky.
어이, 목소리는 또 내 취향이네. 해야 돼. 뭐요? 뭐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벌레 같으니.
에이스?
눈먼 장님이로군.
아야.
Nice try.
찬찬. 아, 이십 킬 맞추러 갈게요. 일 킬만 하고 죽을게.
치료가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떻게 딱 일 킬 했네. 지지.
수비팀 승리.
아, 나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 아, 너 엄마한테 술 먹은 거 들키면 안 되는데? 얼굴이 좀 빨개서 손으로 얼굴 좀 식히고. 뭘 뭐 하는 수가 <laughs> 집인데. 덥네. 집이 덥다. 집이 덥네. 술 고수? Wake up, wake up.
씨에스 발견.
Wake up! 어이, 야, 야, 개피.
재장전 중.
어, 로우, 로우. 이 개자식. 나, 너, 로우잖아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Jump shot! Jump shot! Jump shot!
재장전 중.
하하하. 가요. 아! 아씨. 어떤 개자식이야. 나와.
가져간다.
아, 어?
잘 싸웠어.
어, 내가 왜 일선서? 야, 레이지! 뭐하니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하하. 잘 가. 내 총 돌려주라. 그거 내 총인데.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이 선물 프레젠토 줄게.
무기다.
프레젠토. 어, 그래, 고마워. 너도 프레젠토? 오케이. 아, 아, 아씨. 너 뭐했냐? 설만해. 연막 없네.
잘가라 형제야. 적을 제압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나이스!
부끄럽.
아, 반응 속도는 유전입니다. 가보자. 너 사줄 돈이 없어. 나 롱 레인지 싸움 한번 하고 올게.
다 됐어.
그만!
이거 너무 재밌잖아.
어, 잘못 눌렀다.
이거 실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나이스. 못한다가 뭐, 영어도 뭐예요? 세이지 play so bad. 쿠소 쿠소. 잘 좀 해, 제발. 뭐 승리를 꽁으로 먹으려고 해.
여기다. 저기 있다.
아씨, 짜증나.
스파이크.
세이지 진짜 매차 쿠소인데 저 새끼? 칼빵 당했냐 지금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냥 꺼져! 세이지야 꺼져! 아니 게임을 뭐 어떻게 이렇게 못하지?
아, 이런 친구들이랑 같이 하는데 어떻게 져? 안 져, 못 져.
개지고 있는데 뭔 소리라냐 레이즈. 꺼져 꺼져. 그냥 나가. 나가나 안 나가나 킬 못하는 건 똑같은데 꺼져 그냥.
위치 좋고.
아, 게임 이렇게 줘야 되네. 저기 일 등도 십구 킬인데 똑같이 좀 해줘봐. 나도 좀 이겨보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지지.
공격팀 승리.
세이지 신고 마렵네. 대리받음. 와, 실버도 만났네. 아니 내, 내 팀 실버도 있어. 아, 적팀은 다이아몬드 이 잡아주는데 왜 우리 팀은 실버 삼이 있는 거야? 나한테 어째서 나한테 왜 그러는데 나한테. 나도 티어 좀 올리게 해줘 제발.
델프트도 우승하는데 십 년 걸렸습니다. 강지님도 십 년이면 꿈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.
네? 저 그때면 마흔 살이잖아요 이제. 빠, 붐, 빠.
네 패배야.
아야! Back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퍼레이터, 오퍼레이터. 아니 뭐해? 내가 제트였지? 연막 딱 까고 moving 요리조리 하면서 바로 앞으로 나가서 죽여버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리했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좋아, 잠깐 쉴까?
Nice!
가져갈게. B에서
와, 나 맞았어 지금?
이거 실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여길 지켜내면 <laughs> 현실을 지켜내는 계속 싸워.
Nice nice.
별거 아닌 놈들이다.
<clears throat> 좋아요.
첫인상을 잘 남기는 게 중요하지.
어, 나갔다! 어, 예! 레이나 적팀 레이나 나갔다! 예, 예. 둔두짜자 둔두짠자. 텅 빈 승리든 뭐든 그냥 승리가 좋아요, 전 지금.
다 됐어.
Nice! 들어오지 마! 계속 들어오지 마, 레이나야, 제발! 써낸인가?
충전이 필요해.
아, 왜 못 맞추냐?
호호, 이거 기분 좋은데.
아씨, 총알 다 썼는데?
Uh, should we go or not?
기다려봐. 이거 죽여줄게.
I got ulti, wait.
그게 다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명 처치.
Uh, no need. Heal.
사과라도 하고 싶은데.
돌릴 필요가 없어. 왜? 죽이면 되니까! 인정? 님들?
네 패배야. 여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리해.
아! 아씨! <laughs>
같이 일하게 돼서 난 잘 쏜다고.
Nice one.
에이사이? 야, B 가자, 씨. 죽이면 되잖아.
Go E, go E. Right? I don't know.
There we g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kay, so
Nice. 제트 나갔어!
다들 알지?
그런 플레이 너무 좋아!
역할만 잘하면
참지 마! Nice.
이번엔
제트 처리해 드렸습니다. 이번만 이긴다.
좋았어.
감사합니다. Thank you.
야, 야, 야. 이건 너네가 들고 가야지. 일 등한테 이런 거 시키는 거 아니야.
총 발견.
아이씨. 먹으라고 니네가.
이건 너무 쉬운데.
Right, guys.
어, 야, 나 잠깐만. 내 총 어디 갔어?
총 발견.
Bagal nyo.
Sorry, I get the spike.
보내버렸지.
올 것 같은데?
Wait lang.
스파이크 설치.
뭐야? 핑을 찍어, 핑을! 아, 진짜 묵사발 마렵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진짜 뭐하냐, 너네?
Holy shit.
아, 진짜 대박이다, 얘네.
이렇게는 안 되지.
What?
스파이크 설치.
Bro, you guys are actually trolling.
Shut up, shut up!
Ah!
어, 저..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ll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. 와, 진짜. 아니, 이, 이게 이렇게 이겨야 될 게임이야?
실력을 보여줘야 무서운 걸 안다니까.
아, 근데 제트 목소리 좀 듣기 싫긴 해.
이번엔 뭘 준비했나 볼까?
수비팀 승리.
Fuck you, fuck you, 제트, fuck you, 제트, fuck you, fuck you. <laughs> 어? 안 먹어. 하나 줘. 고마워. 잘 먹을게요. 응. 홍시를 줬는데 <laughs> 너무 커. <laughs> 아니, 홍시가 이렇게 크냐? 근데 꽃감은 별로 안 좋아해. 곶감은 뭔가 너무 달아서? 할머니들은 곶감 좋아하는데 강진이 왜 안 좋아하냐고? 그게 무슨 말이야. 할머니가 아니니까 좋아하나 보지. 그렇게 설명하면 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. 그지, 아몽아? 일로와.